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청호동 방파제입니다. 자, 지금 시간은 9시입니다. 오늘 토요일 9시입니다. 자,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늘도 많이 있는데요. 자, 오자마자 입질을 받나요? 고기 한 마리가 올라오는데, 예, 고등어가 들어가는 입구 초입에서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. 자, 주말이라서요, 많은 분들이 낚시를 오셨습니다. 자, 원투 낚시 하시는 분도 있고요. 자, 고등어 한 마리가 올라왔는데 오늘 또 좀 풍족하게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성돔 새끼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위에를 한번 살펴보고요. 아래로 내려가 보아야 되겠습니다. 자, 아직 빈통도 있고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저기 열어놨어요.
예.
공명.
근데 고기 안 나오더라고.
안 나와요?
<laughs> 자, 동명을 물어보시는데, 예. 아, 예, 히트. 전갱인가요? 고등어인가요? 예. 자, 여기다 두 마리 전어를 이렇게 말려 놓으신 분이 있네. <laughs> 어느 분 건지 모르겠지만 두 마리를 손질하셔갖고 말려 놓으셨네요. 자, 고등어는 아닌 것 같은데 전어인가? 자, 어느 분이신가 모르겠네요. 자, 여기 두세 마리 잡아 놓으신 분도 있고요. 세 마리가 보이는데 내려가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완전 입질이 왔는데요. 뭐가 올라올까요? 자, 낚싯대가 많이 휘었습니다.
전어다, 전어. 고등어 같은데.
아, 예, 여기 왔네요. 아, 예. 고등어 두 마리. 어우, 예, 고등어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. 아, 한 마리 빠졌나요? 아, 한 마리 빠졌습니다. 예, 오늘 고등어가 큰 게 나오네요. 자, 저기 분도 한 마리 잡으셨네. 자, 예.
저 완전 시장 고등어네요.
자, 한번 밑으로 내려가서 잡아놓은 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해양경찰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. 단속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여기 분 많이 잡으셨네. 자, 예, 엄청 잡으셨네. 어우, 전어에 큰 놈으로, 예. 비닐봉지에 담고 계시는데 엄청 잡으셨습니다. 자, 해양경찰이 앵앵거리지 않고 그냥 가네요. <laughs> 오늘은 봐줄라나? 아, 해양경찰이 아니고 뭐 작업선인가? 작업선인 것 같습니다. 경찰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앞에 계신 분도, 아, 예, 전갱이가 올라왔네. <laughs> 전갱이가 그물 낚시에는, 예, 막 7, 8마리씩 걸려갖고 나오네요. 자, 저쪽에 또 히트, 히트. 자, 오늘은 고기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고등어가 좀 큰 사이즈가 나오는데, 아, 요건 조금 작네요. 자, 여기 고기를 달아놔서 고기를 얼마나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안 보입니다. 거품 때문에. 자, 고기를 여기 손질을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. 또 잡은 것도 한 서너 마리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저번 주 토요일 날은 많이 나오더니.
아, 토요일 날이에요.
네, 안 나와.
아, 그래도 많이 잡으셨네, 뭐. <laughs> 자, 역시 그물 낚시가 잘 나오네요. 예. 자, 여기 히트인데요. 와, 전갱이가 한 7, 8마리는 들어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전갱이가 한 7, 8마리. 네, 한꺼번에 그냥 나오네요.
술을 둘이다.
자, 전갱이를 많이 잡아 놓으셨네. 자, 전어도 뭐 잘 나올 때는 두 마리, 세 마리씩 나오고, 예, 그러네요. 이것도 전갱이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예, 전갱이 이번에는 전갱이가 들어갔습니다. 자, 저기 옆에 분도 입질이 왔는데 뭐가 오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오는 것 같습니다. 어우, 예. 뭐가 이렇게 많이 매달렸어? <laughs> 아, 예. 전어에다 전갱이 한 서너 마리 달렸네.
옆에 저기.
예. 자, 예, 히트입니다. 자, 고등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얼마나 잡으셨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뭐 전어도 한 마리 있는 것 같고.
아, 자꾸 돌아가.
안녕하세요. 요거 좀 찍어도 돼요? 네. <laughs> 많이 잡으셨네. 자, 고등어리. 전어도, 예, 두 마리, 세 마리 정도 보이는 것 같고요. 고등어도 한 10마리 이상 잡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, 저쪽에서, 아, 또 입질이 왔나요? 예, 아, 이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고등어가 이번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가 나왔네요.
자, 지금 중간쯤? 중간이 좀, 예, 우측으로 약간, 예, 기울어 있는데 이쪽으로 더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. 자, 손맛 보신 분들은, 예, 한 10마리 정도 잡으신 분들이 있고요. 또 손맛 못 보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10마리는 안 돼 보이고요. 7, 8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금방 잡은 놈도 있고요.
어제는 안 찍으셨나 봐요.
예, 어제 집에 손님이 와가지고요. <laughs> 자, 한 10마리 정도 잡으셨네요. 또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분은 3마리를 잡으셨다고. 예, 전갱이 말고요. 고등어 3마리 잡으셨다고, 예, 자신납제를 하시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자, 쭉 훑어보고 왔는데요. 저쪽에서 지역분들이 많이 잡으시는데, 지역분들은, 예, 많이 잡으시는데, 낚시꾼 많이 모인다고 <laughs> 못 찍게 해서, 예, 많이 나오는 뭐 2마리, 3마리 이렇게 나오는 장면은, 예, 못 찍었습니다. 저쪽으로 지역분들은, 예, 매일 낚시 다니시니까 잘 잡으시네요. 자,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